예, 도원초등학교 학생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신석기 혁명으로 엄청나게 변화된 삶을 살다 교과서 2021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무엇을 혁명이라고 하느냐? 엄청나게 변화된 것, 이것을 혁명이라고 합니다. 조금 변하는 것은 개선이겠죠. 학습 목표, 신석기 시대에 새로 변화가 됐으니까 새로운 삶이겠죠. 새로운 삶이 무엇인지, 그리고 요거 또 한번 나중 마지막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난 시간 배운 내용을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열심히 수업 시간에 질문하면 좋겠습니다. 선생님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구석기는 사냥과 채집, 어떤 석기를 갖고 사냥했죠? 구석기는 뗀석기, 그죠? 구석기는 뗀석기로 사냥과 채집을 위해 살기 좋은 환경을 찾기 위해 끊임없이 여행, 끊임없이 이동, 이거 참 괴로운 생활이죠? 끊임없이 여행하고 이동하면서 불을 사용하며 협력하고 정보를 나누기 위한 수단으로 언어를 발전시킵니다. 언어. 사람은 말을 할 줄 알아야 됩니다. 왜 말을 할 줄 알아야 됩니까? 협력해야 되니까. 왜 협력해야 됩니까? 정보를 나누어야죠. 왜 정보를 이러려고. 여러분들도 말을 좀 할 줄 알면 좋겠습니다. 특히 선생님이랑. 자, 이렇게 빙하기의 혹독한 추위와 거친 환경으로 그들의 삶의 조건은 가혹하였다. 이들의 평균 수명은 13세 정도로 추측을 합니다. 그런데 빙하기가 끝이 났습니다. 빙하기가 끝이 났다라는 말은 날씨가 따뜻해졌다는 말이죠. 날씨가 따뜻해지면은 지구에 뭐가 내립니까? 비가 내리겠죠. 비가 내리면 강이 생기겠죠. 강 옆에는 식물이 자라겠죠. 식물 중에는 밀이 있겠죠. 수수가 있겠죠. 다른 말로 말하면 곡식도 있겠죠. 이것을 발견하면은 신석기 시대에 농사를 짓기 시작하겠죠. 농사를 지으면은 얘들 사냥 안 해도 되지 않습니까? 사냥 안 해도 되면은 위험하고 더 거친 사냥을 안 하게 되면 인간은 좀 더 안정적으로 그리고 오래 살겠죠. 우리는 이걸 갖고 신석기 혁명이라고 합니다. 계기, 신석기 혁명의 기후변화, 다른 말로 말하면 빙하기가 끝. 다른 말로 말하면은 날씨가 따뜻해졌다. 다른 말로 말하면 비가 많이 내렸다. 비가 많이 내리면 강이 생겼다. 강 옆에 곡식이 발견됐다. 다른 말로 말하면 농사를 짓기 시작했다. 이렇게 한번 봅시다. 그리고 이제 이렇게 간석기, 이렇게 간석기. 요거는 구석기 찌르개입니다. 찌르개. 울퉁불퉁하죠. 그런데 신석기는 훨씬 갈았습니다. 돌을 갈았습니다. 훨씬 끝이 날카롭고 부드럽죠. 요거는 농사를 지은 곡식을 여기다가 토기 여기다가 담았습니다. 요거는 뼈바늘 무슨 말인가 하면은 요 뼈바늘로서 그 옷을 만들었습니다. 옷. 요거. 그 다음에 맘모스, 구석기 맘모스는 신석기 시대 되면 사라집니다. 왜? 비가 내리니까 진흙이 생기죠. 이 진흙에, 이 코가 진흙에 박히면 죽죠. 그리고 이렇게 인간의 사냥으로, 좀 안타깝죠. 인간의 사냥으로 이렇게 구석기의 맘모스는 엄청난 이 크기의 맘모스는 신석기 되면은 사라지고 없어집니다. 자, 간석기를 사용하는 신석기. 빙하기가 끝이 났다. 따뜻해졌다. 비가 많이 왔다. 강이 생겼다. 곡식을 발견할 수 있다. 그러면서 농사가 시작됐다. 농사가 시작되니까 사람들은 사냥을 조금 덜 하게 되겠죠. 사냥을 조금 덜 하면 조금 더 안전하게 살겠죠. 좀 더 오래 살겠죠. 조금 더 편안하게 살겠죠. 우리는 이걸 갖고 신석기 혁명. 예. 그리고 거대 동물은 사라지고요. 이렇게 작은 짐승이 넘쳐납니다. 작은 짐승은 매우 빠릅니다. 빠른 작은 짐승들을 사냥하기 위해서는 훨씬 더 날카로운 간석기가 필요했다. 요거 기억해 주기 바랍니다. 여기 강가에서 사냥하는 신석기인, 농사 짓네요. 요게 혁명입니다. 혁명. 그리고 가축도 기르네요. 그리고 돌도 갈고요. 이 토기, 곡식을 토기에 담고 밥을 해 먹네요. 여기는 움집, 집도 예쁘죠? 막집보다. 자, 이렇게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생산하는 포유동물, 즉 사냥꾼, 구석기 시대에는 주로 사냥꾼으로 살았죠. 이제 신석기 농사꾼, 예, 요게, 예, 기장, 요 곡식 종류 이런 걸 발견했다는, 어디에서? 어디에서? 강가에서. 구석기 시대 인류는 사자 호랑이처럼 사냥꾼에 불과합니다. 그런데 아프리카 초원의 들소들이 싱싱한 풀밭을 찾아 이동을 하는 것처럼 우리 구석기 사냥꾼들은 자연이 제공하는 먹을거리 뭐가 있죠? 과일 채집하죠. 그 다음에 사냥감, 맘모스가 있겠죠. 사냥감을 찾아 여기저기 이동하는 거친 생활을 합니다. 구석기 시대는. 그런데 신석기 시대는 이제 농사도 짓고요. 가축을 기르기도 시작합니다. 신기하죠? 하나의 씨앗을 뿌리면 몇백 알을 거둘 수 있습니다. 물에 불어서 먹으면 배불리 먹을 수도 있습니다. 한 마리 가축을 길러, 정확하게 말하면 암소니까 두 마리네요. 두 마리 가축을 길러 여러 마리 새끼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 여기저기 이제 사냥 안 해도 되죠. 옮겨 다니지 않고 이제는 무슨 생활을 합니까? 정착생활, 정착생활. 그리고 집도 막집에서 움집, 움집 한번 볼까요? 요건 막 지은 집, 요걸 막집이라고 합니다. 요건 움집, 땅을 팝니다. 땅을 파는 보금자리가 생겼다고, 보금자리를 움이라고 합니다. 땅을 파서 불 이렇게 뼈대도 튼튼하게 하고요. 요걸 움집이라고 합니다. 훨씬 더 아늑하죠. 왜? 오래 살아야 되니까 집을 정성스럽게 꾸몄습니다. 농사로 이유식, 이유식이 뭡니까? 곡식을 불라서 먹는 걸 이유식이죠. 요거 이가 없어도 먹죠. 잇몸으로 먹죠. 그러면 누가? 어린이들이 또 한 번 사망률이 낮아지죠. 좋은 일이죠. 어린이가 안전하게 사는 사회가 좋은 세상이죠. 그 다음에 이렇게 사냥을 좀 덜 하니까 시간이 좀 생겼습니다. 여유. 여러분들의 부모님은 여유가 좀 있습니까? 시간적 여유가 있습니까? 여유가 있을 때 여러분들 부모님께서는 뭐 하십니까? 신석기는 여유가 생기니까 문화, 예술활동, 다른 말로 말하면 옷도 패션, 그러니까 옷도 무슨 바늘을 통해서, 뼈 바늘을 통해서 예쁘게 좀 이제 옷도 그럴듯하게 이제 입고 다니고요. 그림도, 토기도, 조각도 좀 더 멋있게 합니다. 멋있게 이런 문화생활을 하게 됩니다. 자, 이런 것들은 전부 다 여유가 있을 때 가능하죠. 좀 안타깝죠.
움집과 같은 집을 짓고 정착하여 촌락, 촌락은 마을과 같은 뜻입니다. 형성하였다. 촌락 마을 주민들은 같은 조상을 모시고, 이제 무리가 아니네요. 조상이 있으니까 재산을 공동으로 소유하며 생산물을 공평하게 나누며, 이거를 공동생산, 공동분배라고 하는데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좀 이따가 이건 살펴보고요. 혈연적인 씨족사회. 그러니까 아버지가 아버지를 통해서 내려오죠. 조상이 누구 이 말이죠. 이제 무리 생활 아닙니다. 씨족입니다. 몇 개의 씨족이 모여 부족을 형성합니다. 그러니까 신석기 시대는 이렇게 씨족, 부족, 이렇게 잘 기억해 주기 바랍니다. 선사시대는 평등한 사회입니다. 이유가 무엇인가? 요거 중요합니다. 요거 서술형 문제로 낼까 말까 고민 중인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잘 봐야 되겠죠. 여기서 선사시대는 역사시대 이전, 종치네요. 이번은 좀 끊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요거 다음 시간, 다음 동영상을 통해서 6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중요하니까. 일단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